자, 여행중개소 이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항공 지연 결항 시에 보상 신청을 받을 수 있는 이메일, 영문 이메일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이제 그 국민들 같은 경우에 그 국적항공사를 이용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 말이 안 통해서죠. 자, 이제 반대로 말하면은 그 외국 항공사는 그 필요한 요구사항을 편하게 전달하기에는 왠지 또 언어의 문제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떤 언어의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이를 수 있죠. 그래서 특히 유럽 같은 경우는 항공기 지연, 또 결항, 또 탑승 거절 등에 대해서 엄격하게 이용객의 권리를 보장하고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서류만 작성하면 우리가 비교적 어렵지 않게 보상 신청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그 보상 신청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실제로 서류 작성을 어떻게 하냐, 영문으로 필요한 사항만 저희가 쏙쏙 집어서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그 항공여행정보라는 사이트에서 제작 지원을 해주신 내용으로 저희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화면으로 이제 계속 보여드릴 텐데, 자, 아래 영문 레터, 이제 이메일이죠. 항공기 지연 결항 등과 관련해서 항공사의 보상을 요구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부분만 수정하고 편집하면 요구하는 내용을 거의 다 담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항공기의 지연 결항 시 보상 신청 이메일 내용 샘플입니다. 자, 먼저 첫 페이지 보실게요. 자, 먼저 그 우측 상단에 신청자의 주소, 물론 영어로 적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메일, 그 다음에 전화번호, 연락처를 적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밑에 좌측 해당 항공사의 예를 들어서 고객 서비스라든가 팀이라든가 해당 항공사의 주소를 영문으로 적으시면 되고, 작성일 또는 발송일 날짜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밑에 이제 영어로 써있죠. 제가 영어 발음이 안 좋아서 이해해 주시고, 자, Dear Sir 또는 Madam, 혹은 담당자 이름, 그러니까 받아보는 수신자의 이름을 물론 영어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그 검은색 글씨체와 빨간색, 파란색 글씨체로 나눠져 있는데, 붉은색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든 거예요. 자, 이제 영어를 계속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순서대로만 적으시면 됩니다. Compensation claim for disturbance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요거는 화면을 보시면 되겠고, I'm writing regarding flight 이렇게 적으시고 편명을 적으셔야 돼요. 편명. 예를 들어서 여기에는 붉은색 보시면은 이제 BA001편, 이제 BA 같은 이제 영국 항공인데 예를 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다른 뭐 그 외국 항공사 같은 경우 뭐 캐나다 에어 캐나다다 그러면 뭐 CA를 적으시면 되고, 여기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BA 영국항공 001편 편명을 적으시고 그 다음에 on 하고 운항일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화면에 보시면 2017년 8월 23일 이렇게 운항일자 해당 하는 그 운항일자 적으시면 되고, 뭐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from 뭐 그 출발지 공항, 여기서는 이제 런던 히드로 공항을 좀 예를 들었는데 그 다음에 to 하시고 도착지 공항은 이제 인천으로 예를 들었습니다. 그 공항의 그 코드는 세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세 개의 알파벳 숫자. 인천 같은 경우는 ICN, 예를 들어서 여기 나온 것처럼 런던 히드로 공항은 LHR. 이렇게 인터넷 같은 데 검색을 하시면 그 공항의 그 코드가 영문 알파벳 3개로 돼 있습니다. 그다음에 with the scheduled departure time of 적으시고 출발 예정 시각, 원래 당초에 출발하고자 했던 예정 시간 적으시고 my booking reference is 쓰시고 예약번호. 예약번호는 이제 항공권을 갖고 계실 거예요. 아니면 요즘에 인터넷으로 예약을 많이 하시니까 그거를 보관하고 계시면 거기 보면은 이제 이렇게 다섯 자리 정도로 숫자와 알파벳이 포함된 숫자 예약번호, booking number라든가 뭐 reference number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걸 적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쭉 보시는 바와 같이 this flight arrived, 여기서는 이제 지연된 시간을 좀 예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4시간이면 arrived 4 hours late at 인천 뭐 이렇게 적으셨는데 반대로 여기 같은 경우는 지연된 시간 4시간이 지연됐기 때문에 4 hour late라고 돼 있는데 결항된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여기 그 글씨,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Was cancelled. 아, 이 발음이 안 좋네요. 요 was 요걸로 이제 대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계속 이어서 밑에 이제 그 다음 줄엔 the passengers in the party were 보상 인원수, 예를 들어서 4명이면 4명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장 계속 원래는 이제 한 장의 어떤 A4지 같은 거 한 장에 계속 들어가는 내용인데 제가 화면 분할 때문에 이렇게 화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계속 이어서 in light of the judgment or in the case of Z, 여기가 좀 의문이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른 색, 검은 글씨체가 아니라 다른 글씨체인데 in the case of Z2 뭐 V 뭐 후자르 and 반더 랜 뭐 KLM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요거는 그 이제 항공 규정을 그 갖다 붙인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이메일 내용 같은 경우는 이제 런던에서 인천 유럽 항공사를 이용한 거기 때문에 그 유럽의 어떤 그 항공 규정에 관련된 그런 법 조항을 인용한 거예요. 요거는 예를 들어서 똑같 유럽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똑같이 그냥 갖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 어떤 법적인 근거를 인용을 한 내용입니다.
굳이 이것은 안 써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면 뭐 이건 굉장히 전문적으로 쓴 거 한 두 줄 정도 되는데 굳이 어렵다면 요 내용은 안 쓰셔도 되고요. 뭐 EC regulation 뭐 261 요 조항이에요. 뭐 261 조항 어쩌고 저쩌고인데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 밑에 줄 가서 my schedule도 보이시죠? Flight 어쩌고 저쩌고 해서 항공편 운항 거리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예를 들어서 런던에서 인천 8883km를 했는데 요 운항거리에 대한 정확한 거리를 알고 싶으시면 그 밑에 밑에 줄 파란색 글씨 있죠? 가로 열고 운항거리는 이 사이트라고 제가 표시해 놓은데 http gc.kls2.com에서 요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킬로미터 수를 환산하시면 되고, 뭐 그다음에 계속 이어서 therefore I am seeking, 그 다음에 보상 금액인데 여기서 이제 600유로를 예를 들어서 600유로. 요 보상 금액에 대한 거리도 밑에 제가 그 파란색으로 표기를 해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항공편 출발지 목적지 간에 운항거리가 1500km 미만이면 250유로, 1500에서 3500km 미만이면 400유로, 그리고 3500km 이상이면 600유로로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그건 제가 그 파란색으로 써 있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유럽 이 예 같은 경우는 인천 런던을 기준으로 든 거기 때문에 제가 미국 항공, 미국 지역 항공이랑 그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다음 편으로 계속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요렇게만 작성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추가해서 또 요것도 중요한 거예요. 자, 보시면 항공기 지연 또는 결항 사유로 인해서 개인적으로 지출한 식음료 비용이 있다면 아래와 같이 문단을 추가하시면 됩니다. 요 읽어보세요. 쭉 during the 어쩌고 저쩌고 passenger in my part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렇게 두 줄짜리 제가 표기해 놨죠. 이렇게 해서 가로 열고 이렇게 그 지연 결항으로 인해서 지출된 식음료 비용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128유로를 이렇게 표기를 해놨는데 총 들어간 비용을 유로 아니면 뭐 미주 지역이면 달러, 미국 달러로 표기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제가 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영수증이 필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추가로 항공기 지연 결항 사유로 인해서 개인적으로 지출한 호텔, 그 다음에 숙박 비용이 또 있겠죠. 그와 같은 경우에도 밑에 제가 검은색으로 표시한 것처럼 이렇게 문장을 나열해 주시면 됩니다. 뭐 위에 식음료 그 내용이랑 비슷하죠? 비슷하고 맨 마지막 부분 hotel accommodation please refund 이렇게 뭐 돼 있어. 예를 들어서 이 예 같은 경우는 244유로가 소요가 됐다고 표기가 돼 있고 마지막 줄로 I look forward the hearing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뭐 7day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당신의 사인, 보상 그 신청자의 승객의 이름을 표기를 하시면 영어 그 작성은 이런 내용으로 똑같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문장을 똑같이 갖다가 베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가로 열고 저기 빨간색, 붉은색으로 표기한 부분만 해당 내용만 적절하게 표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보상 신청서, 예를 들어서 EU 지역, 유럽 지역에 해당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아래 제가 표기한 것처럼 관련 증빙 서류를 반드시 첨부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예약, 그 다음에 또 항공권 사본 반드시 필요하겠죠. 스캔 파일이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제가 그 지급료 영수증 사본 가로 열고 있다면이라고 표기를 했는데, 있다면이 아니라 이건 반드시 영수증 사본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호텔, 숙박, 영수증 사본도 있다면이 아니라 반드시 이왕이면 저 표기를 해주시고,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여행 다니실 때는 항상 해외여행이건 국내 여행이건 항상 영수증은 받으셔서 보관을 집에 귀가 안전하게 아주 성공적인 아주 즐거운 여행을 마쳤다 할 때까지 영수증은 갖고 계시는 게 좋다는 걸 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자, 위에 영문 레터 샘플은 유럽 관련법에 따른 보상 내용을 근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외 이제 다른 지역 항공편 지연 결항은 그대로 사용하기에는 적절하지 않습니다만 전반적인 어떤 내용을 담는 데는 충분히 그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국내에서 항공권 또는 우리 한국의 국적사 항공편을 이용했을 경우와 또 많이 가는 미주 지역 다닐 때 이런 지연과 결항에 관련된 보상 신청 작성 방법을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항공여행정보에서 컨텐츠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